네, 웸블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FA컵 4강전 첫 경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토트넘 핫스퍼의 경기가 방금 막 끝이 났는데요. 보신 바와 같이 맨유가 2대1로 승리를 하면서 FA컵 결승전을 출전했습니다. 일단 오늘 경기 가장 역시 그 경험이란 측면을 무시할 수 없었고, 특히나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고 조제 무리뉴 감독과 그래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수들의 경험이 아무래도 토트넘보다 한 수 앞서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그렇죠. 전반전에 토트넘이 먼저 선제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역전을 당하면서 유벤투스전 악몽이 되살아났는데 이건 단지 우연은 아니고 계속 토트넘 뭐 포체티노 감독을 비롯해서 그러니까 선수들한테도 비롯해서 계속해서 좀 반복되는 실수가 아닌가 싶습니다.
네, 한 방의 그 찬스가 결국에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의 찬스를 살렸던 것. 그러니까 1대1이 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잘 기다렸어요. 그리고 토트넘의 공세를 막아내고 난 다음에 그 한 번에 넘어가는 그 장면에서 특히나 선수들의 집중력이 돋보였었고, 뭐 모르겠어요. 뭐 많은 분들은 이제 폼 골키퍼의 그 마지막 그 수비가 좀 아쉽다고 했는데 앞에 좀 선수한테 가려서 보이지 않았던 측면이 있었어요, 사실은.
네, 슈팅이 뭐 다리 사이로 들어오다 보니까 쉽지 않은, 그러니까 네, 뭐 좀 아쉽긴 하지만 또 쉽지도 않았던 사실이기도 하죠.
네, 타이밍 잡기가 쉽지가 않았던. 네,
그것보다 아쉬움은 좀 뭔가 후반적에 역전을 당하고 나서 그 이후에 공격을 이어가는 과정에서 아쉬움이 훨씬 더 많았다고 생각이 되는데.
그렇습니다. 뭐 특히나 아쉬웠던 게 이제 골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뭐 루카스 모우라 선수도 집어넣고 여러 선수를 집어넣었습니다만 그냥 그러니까 맨유가 이미 버스를 세워놓은 상황이었군요. 거기에 그냥 드립다 골만 투입을 하니까 될 리가 없었죠.
그렇죠. 그리고 뭐 사이드, 그러니까 아무래도 중앙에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사이드를 노려야 되는 장면이 많았는데 사이드에는 뭐 자꾸 모우라 선수나 라멜라 선수도 가운데에서 자꾸 있는 선수들이다 보니까 오히려 그냥 맨유 선수는 수비가 하기 오히려 편했고 가운데서 공이 놀다 보니까 사이드로 공이 가더라도 트리피어 선수 혼자 있다든지 또 왼쪽에는 크로스가 좋은 벤 데이비스가 아니라 베르통언이 있다 보니까 또 거기서도 또 위협적인 장면이 나오지 않았던 게 또 아쉽습니다.
그렇죠. 오늘 손흥민 선수가 선발 출전했습니다만 초반에는 좋았어요. 근데 이제 후반 들어서 특히 후반 이후에 그 장면, 그러니까 볼을 주고 받으면서 이제 뒷공간, 그러니까 에릭센이었나요? 패스를 찔러주고 두 번 치고 들어가면서 그 장면에서 한 번만 덜 쳤어도 거기서 슈팅을 하든 패스를 하든 사실 거기서 강하게만 문전적으로 쳤으면 뭐 문전으로 들어가는지 아니면 상대 수비라도 맞을 수 있고 뭔가 또 다른 약간 예측하지 못한 그러니까 상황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거든요.
네, 2대 패스를 넣고. 그렇죠.
근데 이제 그런 장면에서 조금 더 한 번 더 치고 나갔던 게 조금 아쉬웠다라는 모습도 보이고, 확실히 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손흥민 선수의 그런 돌파라든지 뒷공간 만드는 능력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조금 견제를 많이 하는 모습도 보여줬어요.
네, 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리드를 잡은 이후로는 확실히 손흥민 선수가 뭔가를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이 확연히 줄어드는 게 눈에 보였고요.
워낙 그 맨유 선수들이 버스를 세웠기 때문에.
그래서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점은 이 요렌테 선수를 벤치에 안 뒀던 게, 왜냐하면 사실 모우라 선수는 손흥민 선수와 유형이 비슷하고 라밀라 선수는 에릭센이랑 델레알리랑 비슷하기 때문에 새로운 공격 다 막혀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공격 루트가 필요했는데 요렌테 선수를 제외시켰기 때문에 라밀라 선수도 사실 5분 남기고 들어간 게 사실 라밀라 선수가 들어간다고 크게 달라질 게 그러니까 안 달라질 것처럼 느껴졌거든요, 이미.
그렇죠.
이런 상황에서 요렌테 선수 머리가 있었으면 좀 더 뭐 또 손흥민 선수랑 호흡이 잘 맞는 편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뭐 세컨 볼이나 이런 여러 상황들이 많이 나왔을 법 했는데 그 상황이 전혀 없었고 결국 뭐 토트넘이 계속 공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데헤아 선수 뭐 선방이 하나 안 나왔다는 점이 뭐 무력한 토트넘의 공격을 대변해주지 않나 싶습니다.
네. 역시 어쨌든 고기도 먹어본 사람들이 잘 먹는다고 맨유 선수들의 토너먼트에 대한 강한 그런 의지, 경험, 그리고 또 집중력, 결정력 이런 면에서 맨유가 확실히 앞선, 그래서 2대1로 경기가 끝난 게 아닌가.
네.
토트넘은 조금 더 오늘 뭐 이제 카메라도 뭐 레비 구단주도 보여주고 했는데 토트넘이 조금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런 상황에서 뭔가 보여줘야 되는 그런 측면 같습니다.
네.
어쨌든 여기까지 웸블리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
감사합니다.